네, 안녕하십니까. 열공시 김병렬입니다. 종횡무진 등기 사례 특강 지금 제가 홍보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이 제일 어려워하시고 복잡해하는 게요. 어, 판결에 의한 단독 신청할 때 판결로 단독을 신청하겠다. 원래 등기는 둘이 같이 가는 거예요. 왜? 못 믿으니까. 등기관이 볼 때 둘 중에 누가 거짓말인지 모르잖아요. 혼자만 보면 못 믿어. 같이 와서 합의됐냐? 라고 물어보고 등기가 처리되는데 한 사람이 안 해주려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한 사람은 소송을 해서 판결을 받는단 말이죠. 그러면 판결문을 들고 가면 등기관이 믿어줘요. 그래서 단독으로 신청해도 그냥 등기가 처리가 된다고. 그래서 이게 판결에 의한 단독 신청입니다. 자, 그러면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유재석 강호동이 있어. 자, 유재석의 부동산이죠. 어, 현재 소유자가 지금 등기해줄 의무가 있어. 등기 의무자. 자, 강호동은 등기 권리자. 둘이 공동으로 등기소에 가면 된단 말이에요. 둘이 공동 신청되는 거는 시험에 안 나옵니다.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자, 문제는 유재석이 지금 연락이 안 돼. 돈은 받아놓고 등기를 해줄 협조가 안 돼. 이럴 때는 강호동이라는 사람이 소송을 할 수 있어요. 소송을 어디 가서 하겠어요? 법원 가서 한단 말이죠. 그래서 등기소가 법원 소속이긴 하지만 하는 일이 달라. 등기소에선 등기하고 법원에선 소송받잖아요. 그래서 소송을 제기한 강호동이 승소를 받습니다. 맞죠? 자, 승소한 등기 권리자. 여기 보시면 승소한 등기 권리자가 됐어요. 판결문을 받았단 말이죠. 그럼 이 사람의 협조 필요 없어. 자, 얘 혼자 단독으로 등기를 신청할 수가 있다. 이 사람은 등기필 정보를 제공하지 않아도 돼요. 자, 그러면 등기소에서는 강호동이 등기 명의인이 됐기 때문에 권리증을 줍니다. 됐죠? 자, 다시 한번. 자, 여기서 자, 승소 판결이 났다. 그러면 강호동은 승소한 등기 권리자다. 그럼 이 사람이 협조 필요 없이도 단독으로 등기를 신청할 수가 있다예요. 단독으로 등기를 신청할 수가 있다. 그럼 이 사람은 등기필 정보를 제공하지 않아도 된단 말이죠. 대신에 자, 새로운 등기필 정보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강호동이 소유자가 됩니다. 자, 강호동이 소유자가 되면 이렇게 되죠. 집이 왔어. 그 다음에 그 등기 권리증을 그대로 강호동이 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나중에 강호동이 자, 조세호한테 부동산 팔아. 팔면 등기 의무자가 되겠죠. 이번에는. 아까는 권리자인데. 그럼 과거에 권리자일 때 받아놓은 거 그거 있잖아요. 그거를 의무자로서 등기소에 갖다 내야 돼. 제공한단 말이죠. 그럼 이 사람이 등기를 받아가는데, 자, 이번에는 이 친구가 소식이 또 없어. 연락이 안 돼. 계약은 했는데, 자, 등기가 넘어가야 되는데 이 친구가 안 받아갈 때는 이 강호동이 또 소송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소송에서 이기면 이 사람은 승소한 등기 의무자가 됩니다. 자, 그러면 강호동이 이번에 이겼으면 이번엔 승소한 등기 의무자로서 자기가 원래 보유하고 있던 등기필 정보를 등기소에 제공하면서 단독 신청을 하는 거예요.
됐죠? 예. 그러면 요걸 보고 등기관이 판결도 받았겠다. 이 사람 등기필정보 있구나. 제공. 그러니까 자, 이제 조세호한테 등기가 넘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자, 이때 자, 조세호는 등기부에 이름이 올라갔지만 직접 신청을 안 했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는 새로운 등기필정보를 작성 통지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요. 승소한 의무자 강호동이 단독 신청이 되죠? 네, 이겼으니까. 이때는 등기필정보 제공한다. 제공한다. 제출한다. 제출. 예, 그렇게 해서 등기가 넘어가면 원래는 새로운 권리자한테 줘야 될 거, 이거 작성 통지하지 않습니다. 왜? 본인이 신청한 게 아니니까. 자, 등기필정보는 명인이 직접 신청을 해야 돼요. 그럼 이거는 본인이 신청한 게 아니라 의무자가 신청했기 때문에 작성 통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두 개의 사례를 연결시켰어요. 자, 그러면 지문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등기관은 등기를 마치면, 자, 이 등기필정보를, 자, 등기 명인이 된 신청인. 자, 저는 이걸 줄여가지고 명신 그러거든요. 명신. 자, 이 친구한테 통지하게 됐어요. 작성 통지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거 맞는 지문이에요. 등기관이 명신에게 준다. 등기 끝났으니까. 그죠? 자, 그런데 자, 이번에는 제공을 구별하셔야 됩니다. 제공. 공동신청. 자, 등기 권리자와 등기 의무자 둘이. 등기 권리자, 등기 의무자 공동신청. 또 승소한 등기 의무자 단독신청. 자, 요 두 가지 경우에 권리 등기를 할 때, 요 두 가지 경우 등기를 신청할 때는요, 의무자가 가고 있으니까 의무자가 가지고 있는 등기필 정보를 등기소에 내야 됩니다. 제공한다. 자, 요 두 가지가 기본 원칙이에요. 요것도 맞고 요것도 맞습니다. 요거는 등기가 맞춰지면 얘기고, 자, 요거는 등기를 신청할 때 얘기고, 두 개를 구분 잘 하셔야 돼요. 등기가 맞춰지면 작성 통지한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 등기를 할 때는 제공한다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는 명신, 권리자한테 작성 통지하는 거고, 자, 이건 제공은 의무자가 제공을 하는 겁니다. 의무자가 제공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제 응용 들어갑니다. 판결에 의한 등기를 신청. 그럼 이 경우에는 승소한 권리자입니다. 권리자가 갈 때는 의무자가 협조를 안 한 거죠? 강호동이 처음에 소송에서 가져갈 때는 유재석이 협조를 안 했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제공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돼요. 자, 권리자 혼자 가니까 의무자 내 장롱에 있는 걸 제공을 못 한단 말이죠. 네. 요거를 또 말을 싹 바꿔서 이렇게 얘기해요. 승소한 등기 권리자, 자, 강호동이 단독 신청해서 이겨서. 그러면 자, 유재석 내 등기필 정보는 낼 필요가 없다. 이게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근데 말을 싹 바꿔요. 예. 자, 승소한 등기 의무자가, 자, 강호동이 사다가 이제 조세호한테 넘기는 상황이었어요. 자, 이럴 때 단독으로 권리에 관한 등기를 신청할 때 의무자죠. 그렇다면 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등기필 정보를 제공한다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요게 틀린 거죠.
자, 승소한 등기의무자가 단독 신청하는 경우잖아요. 이럴 때는 자, 제공한다. 이렇게 가요. 자, 그 다음, 자, 승소한 등기의무자가 역시 의무자입니다. 단독으로 등기 신청을 한 경우, 자, 여기 하는 경우 두 개 잘 보셔야 돼요. 자, 하러 갈 때는 자기가 의무자니까 제공을 해줘야 돼. 그죠? 근데 했어. 그러면 조세호한테 넘어갔단 말이죠. 그럼 조세호한테는 등기필정보, 자, 통지하지 않아도 된다. 이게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요 두 가지 지문을 보고 굉장히 헷갈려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단 말이죠. 자, 승소한이 나왔으면, 자, 승소한이 나왔으면 일단 등기 권리자인지 의무자인지를 일단 구분을 하셔야 돼. 그 다음에 자, 등기 의무자가 나왔으면 자, 등기를 신청하고 있는지, 자, 이미 끝났는지를 비교해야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자, 하고 있으면 제공하지, 제공한다, 제공하지 아니한다, 요거를 구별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했으면 자, 작성 통지한다, 안 한다를 구별하셔야 돼요. 다시 자, 등기가 끝났으면 권리자 명신한테 자, 작성 통지를 하는 건데, 승소한 의무자가 신청해서 했으면 작성 통지하지 않는다가 되는 거예요. 명인이 신청한 게 아니게 되니까. 그죠? 그 다음에 자, 원래는 의무자가 나왔으면 제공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승소한 의무자가 자, 신청하고 있을 때 제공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판결을 받았으면 원칙적으로 권리자가 혼자 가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의무자의 등기필 정보는 제공할 필요가 없다. 이게 두 가지가 같은 지문이 되는 거죠. 자, 지문 좀 복잡하지만 그 사례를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두 개 사례입니다. 처음에 애초에 유재석 거에서 자, 강호동으로 넘어갈 때 이때는 승소한 등기 권리자였고 판결. 그 다음 자, 강호동이 조세호한테 넘길 때 이때는 승소한 등기 의무자가 되는 것이죠. 요 두 가지 사례를 구별하면서 요 정도 지문만 확인하시면 자, 충분히 등기필정보 관련 문제는 다 맞춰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자, 종횡무진 등기 사례 특강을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복잡한 사례를 그림으로 풀어가지고 판결에 의한 등기 신청을 정리했죠. 자, 나머지 내용들도 이렇게 그림으로 정리가 돼 있습니다. 또 등기 사례를 보여주는 견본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거 딱 세 시간이면 종횡무진 사례 특강, 예, 등기 전반을 정말 이해하지 못하겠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기 때문에 정규 강의 들어가기 전에 또는 정규 강의 들었어도 이해 안 된다라는 분들은 요거 한번 세 시간만 투자하시면 등기법 전반이 보일 수 있어요. 사실은 뭐 시험을 뭐 탁 쪽지 캡처를 맞춘다 이런 게 아니라 그래도 전반적인 등기 원리를 파악하고 공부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특강을 했는데 이건 뭐 이것만 봐도 뭐 반은 맞겠는데요. 뭐. 네, 이 정도 공부하시면 등기법에 자신감이 충분히 생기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예, 제발 등기 포기하지 마시고 세 시간만 틈틈이 조금 시간 쪼개면 얼마든지 낼 수 있는 시간이에요. 세 시간만 투자하시면 등기법 자신감 예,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끝까지 등기법 화이팅 하세요.